KBO 리그는 오직 티빙에서.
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아타이거즈 대 키움히어로즈 양팀의 시즌 7차전 맞대결. 리드오프 소크라테스와 2번 최원준이 출격합니다. 3번 김도영, 4번 지명타자 최형우, 5번 나성범. 5.25의 평균 자책을 기록하고 있고 시즌 5승에 도전하는 황동하 투수입니다. 1번 오늘 리드오프 이주형 선수가 어제와 마찬가지로 나서게 되는 키움입니다. 2번의 로니 도슨, 3번의 송성문, 4번의 김혜성, 5번 최주환. 10승 투수를 조준하고 있는 후라도의 이번 KBO에서의 두 번째 시즌이 되겠습니다. 중요한 선두타자와의 맞대결입니다. 풀카운트 퍼 올렸습니다. 우익수 뒤쪽으로 계속 갑니다. 그리고 돌아오지 않습니다.
오.
리드오프 솔로포 이주형. 풀카운트 접전 속에서 때려냈던 시즌 9호 홈런. 키움 히어로즈가 경기를 먼저 리드하겠습니다. 이주형의 솔로 홈런. 서재응 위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파울팁 밑에 담깁니다. 삼진으로 물러나는 최형우 선수입니다.
본인의 잡기 체인지업을 쓸 것 같아요. 그렇죠.
들어옵니다. 삼진으로 물러나는 나성범.
그렇기 때문에 아마 많이 힘들어질 거예요.
그대로 낮은 존 들어옵니다. 네 타자 연속 탈삼진. 키움의 에이스 후라도의 순항 1, 2회 빠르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체인지업을 던지면서 삼진을 잡는, 지금도 체인지업이죠.
삼진입니다. 여기서 떨구는군요. 스윙 삼진. 자, 이렇게 되면 6타자 연속 지금 탈삼진입니다. 예. 땅볼. 유격수 1루로 송구하면서 3아웃입니다. 현재 탈삼진 6개 아리엘 후라도. 기술적인 타격, 후라도의 퍼펙트 행진을 끌어내고 있습니다. 컨택의 최원준, 팀의 첫 출루이자 첫 안타를 새겨놓는 순간입니다. 타석에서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김도영 높게 떴고 큼지막한데요. 넘어갑니다.
오!
김도영 세 경기 연속 홈런 시즌 28호 오늘도 터집니다. 기아타이거즈는 김도영 보유구단 정말 놀랍습니다.
와, 지금도 밀려 들어오는 체인지업 같았는데 이 구종을 놓치지 않고 투런포를 쳐내고 있는 김도영 타자예요. 투볼에서 승부를 해야 돼요.
밀었습니다. 1루수 라인 드라이브 아웃. 딱 그 위치, 변우혁 선수가 자리 잡고 있는 그 위치로 밀어친 타구가 향했습니다. 원아웃.
묘한 코스입니다. 유격수 키를 넘깁니다.
그래서 김태진 타자를 대타로 쓴 것 같아요.
김태진 쾌조의 타격감, 어제도 멀티히트 했던 이용규 선수가 이제 다시 황동하를 막아섭니다. 초구를 건드렸습니다. 내야 팝플라이, 유격수 박찬호 이번엔 여유롭게 잡을 수 있습니다. 공 한 개로 물러나는 이용규, 투아웃. 팀 리빌딩의 주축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 이주영 선수, 땅볼 타구입니다. 유격수 뽑아내고 2루에서 승부 아웃입니다. 1-2 바깥쪽 터치입니다. 나성범 선수를 꽁꽁 묶고 있습니다. 기아타이거즈 큰 바운드 땅볼 튀었습니다. 유격수 김태진이 빠르게 대처하면서 아웃 카운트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도 시동이 일단 걸렸는데 구심선에서 스윙이 인정됩니다. 오늘도 7이닝을 책임진 후라도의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 피칭을 여러분께서 함께 보셨습니다. 5개의 홀드 6.89의 평균 자책을 기록하고 있는 키움은 대타 고영우 선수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컨디션이 떨어지고 또 컨디션이 떨어졌을 때 내가 어떤 방법으로 헤쳐나가야 되는 건지.
4승 2패 1홀드 4.85의 평균 자책, 이틀 만에 마운드를 밟게 되는 임기영 투수입니다. 타구 외야에 떴습니다. 2루수 따라붙지만 중견수가 생각보다 많이 내려왔어요. 아웃입니다. 오, 전희 선수 본인도 스텝을 봤을 때는 여유롭게 잡겠다 싶었다가 마지막 순간에 좀 덜 오자 낮게 깔린 땅볼입니다. 3아웃. 8경기 2홀드 양지열 투수.
이 힘이 굉장히 좋은 선수로 다들 알고 있어요.
힘이 실린 타구입니다. 중견수 뒤쪽으로, 중견수 뒤로 담장 앞에서 잡았습니다. 여전한 클래스를 보여주는 수비 이용규입니다.
굉장히 멋있는 플레이를 해줬어요.
예, 그림 같은 모습이 결국에는 인플레이 타구, 그러나 얕은 타구가 되었습니다.
와,
2루수 김혜성 선수가 처리하고 있습니다.
들어올 확률이 높아요.
예, 1, 2간 코스 빠져나갑니다. 우측 안타. 멀티히트 게임을 완성하는 경기 중후반의 소크라테스 브리또입니다.
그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1루자 소크라테스 스타트. 그리고 최원준의 타구는 결국 1루수 앞으로 향했습니다. 자리를 바꾼 송성문이 베이스 터치하면서 3아웃 잔루 1루.
기아타이거즈의 다음 투수는 최지민 투수입니다.
돼요.
그렇습니다.
네.
초구 타격 좌전 안타. 베테랑의 힘을 보여주고 있는 오늘 경기의 9번 타수 이용규 선수입니다. 두볼 투 스트라이크. 땅볼 오른쪽에 안타입니다. 1루 주자 2루 통과 3루까지 그리고 타자주자가 넘어 그리고 자 묘한 상황이 겹쳐요.
아,
2루가 비어 있었습니다.
지금은
주자와 유격수가 모두 미끄러집니다.
상황에서 이 박찬호 선수가 너무 턴을 크게 가져갔어요.
2구째 떴습니다. 좌중간 코스로 중견수 기다리고 있습니다. 잡았고 3루자 스타트, 2루자 스타트. 공은 3루로 태그! 세이프. 스코어 2대2 동점. 8회 말 키움 히어로즈가 동점에 성공합니다. 5승 3패 6세이브 12홀드 4.64의 평균 자책. 높아요 볼넷!
자, 하지만 여기에서 기아는 분명히 김혜성 이 타자를 고의사구로 할, 그렇죠.
고의 볼넷 예. 만루 찬스에 타석에 들어오게 됩니다. 기아의 선택을 받은 남자 고영우.
전상현 선수는 빠른 볼과 슬라이더를 많이 던질 거예요.
내려왔습니다. 밀어친 타구 우익수 쪽으로 우익수! 그 뒤로 빠집니다. 세 명의 주자를 모두 일소 자신의 3루까지 오늘의 hero of heroes 고영우입니다.
야, 바깥쪽에 빠른 볼을.
싹쓸이 3루타. 전력 질주로 3루까지 헤드퍼 슬라이딩. 숨 돌릴 틈도 없이 뛰어갔던 고영우 선수의 3루타. 마무리를 위해 주승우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어제 49일 만에 세이브를 기록했던 주승우 선수고요. 볼카운트. 밀어친 타구입니다. 좌익수 뒤쪽으로 좌익수 껑충 그러나 그 뒤에 떨어졌고 원바운드로 펜스 때린 사이 최형우 선수는 2루 득점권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투수 쪽 마운드를 지났습니다. 유격수 대시 후에 1루 승부 세이프 선언됩니다. 느린 땅볼 타자 주자 나성범이 발빨랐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기아 타이거즈는 1루 주자를 대주자로 지금 교체를 하면서,
어제도 9회 안타가 있었던 홍종표입니다. 초구 타격 우중간에 완벽하게 갈라놓습니다. 3루자 득점 1루 대주자 3루 통과 홈으로 타자주자 홍종표 3루까지 양팀의 맞대결 끝나지 않습니다.
야, 또다시 한번 홍준표 선수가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그렇고 이 빠른 볼에 굉장히 강점이 있는 홍준표 타자예요.
와, 여기서 터지는 홍종표의 기아타이거즈 벤치 난리가 났고요. 대타 이창진. 초구 높게 떴습니다. 3루에 주자 있습니다. 좌익수 잡았고 스타트. 이 경기 다시 다시 동점. 다시 동점. 스코어 타이 5대5 동점. 멀티히트의 이용규. 유격수 백핸드 떨어뜨렸고 1루 쏘지 못합니다.
야, 또 이용규 타자가 살고 나가면서 또 끝내기가 나올 수 있는 또 상황까지 만들어 놨어요.
내야 안타로 기록이 됐습니다. 주자 뛰었고 그와 별개로 결국은 볼넷으로 이어집니다. 끝내기 주자 이제 득점권에 들어가게 되는 키움 히어로즈 2사 후에 풀카운트 피치 떨어지면서 볼넷! 이제는 전상현 사방에서 모든 주자들이 누상에 들어차게 됩니다.
기아 입장에서는 지금은 상황에서
노볼 투 스트라이크 때려냅니다. 그리고 이렇게 경기 끝! 끝내기 안타 송성문! 어제도 오늘도 영웅들 중에 으뜸 영웅은 송성문! 키스를 부르는 그야말로 송성문의 멋진 끝내기 안타! 키움 히어로즈가 이 드라마의 멋진 마침표를 찍습니다. 끝내기 경기.
야, 송성문 타자가 주장의 클래스를 확실히 보여주는 어제 오늘 경기였습니다. 아, 정말 대단하네요.